둘, 셋, 넷. 다운스윙. 제가 연습을 하다가 좀 좋은 연습을 좀 발견해 갖고 이 연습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동영상을 켰습니다. 보통 우리 백스윙 들 때요, 이렇게 팔로 들거나 번쩍 들거나 급하게 드는 경우 많잖아요. 팔로 들게 되면 손에 힘도 많고 힘도 잘 안 빠지고, 그래서 이거 뭐 남들도 다 알 수도 있고 누군가는 해봤을 수도 있는 연습인데요. 제가 이걸 해보니까 느낌이 굉장히 좋아서 저도 하면서 뭐가 어떤 점이 좋은지 장점하고 하는 법하고 한번 소개를 시켜 드려 볼게요. 일단은 4번 아이언하고 5번 아이언이에요. 제일 길고 무거운 채로 꺼냈습니다. 일단 별거 없어요. 여기서 두 발 버티고 머리 잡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팔로 드는 게 아니라 자, 몸으로 흔들 거예요. 몸으로 살살 배꼽을 돌려서 스윙, 스윙, 스윙. 자, 클럽이 두 개인데 아직까지 별로 무겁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클럽이 세 개예요. 자, 이 세 개부터는 좀 이제 무게가 나가요. 세 개부터는 무게가 나가기 때문에 여기서 힘으로 들려고 하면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고 힘들 거예요. 그래서 를 잡고 머리 고정하고 여기서 코어를 살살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넷. 클럽을 하나 더 꺼내겠습니다. 7번까지. 자, 이제부터는 무게가 꽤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그네 타는 느낌을 잘 쓰지 못하면 아마 굉장히 힘들어질 거예요. 아마 여기서부터는 손 힘으로 들려고 해도 잘 안 들릴 거예요. 무거워서. 그네 타는 느낌 있잖아요. 그네 타는 그룹. 하나, 둘, 셋, 넷. 점점 커지는 거죠, 그네가. 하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그럼 하나를 더 꺼내 볼게요. 자, 이제 8번 아이언까지. 자, 이게 뭐가 좋냐면 일단은 백스윙 때, 자, 이 무게를 손으로 들기 힘드니까 코어를 돌려요. 이렇게 배꼽을 돌리다 보니까 팔과 클럽과 내 몸의 연결이 백스윙 때 좋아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top에서도 엄청 무거운데 몸이 빠르거나 손이 빠르면 다운스윙조차가 안 될 거예요. 그래서 내 몸이 타이밍을 자동으로 맞춰줘요. 얘가 갔다가 떨어지는 타이밍에 힘을 더해주고, 또 떨어지는 타이밍에 힘을 더해주고. 그리고 세 번째는 뭐가 좋냐면, 무겁잖아요. 백스윙 갈 때 중심이 빠지면 몸이 그냥 딸려 나갑니다. 그래서 백스윙 갈 때도 던져주고 이 축을 버텨주려고, 몸이 계속 버텨주려고 발에 힘이 들어가면서 중심을 잡고 있어요. 다운스윙도 마찬가지예요. 던져진 다음에 왼다리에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치고 머리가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거는 상체 중심이 뺏겨서 나가는 건데, 그런 분들한테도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거예요. 코어로 돌리고 다운스윙이 급해지지가 않고 떨어지는 리듬을 찾기가 좋고요. 그리고 던져진 다음에 구심점 버텨지는 느낌, 뺏기지 않고, 엄청 무겁기 때문에 체중이 조금만 이렇게 빠져도 그냥 딸려 나가요. 그래서 다리에 힘이 엄청 들어가면서 버텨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다운스윙, 다운스윙, 다운스윙. 자, 처음부터 이렇게 스윙을 하면 힘들 것이고요. 그냥 한번 살살 흔들어 보세요. 좌우로 중심 잡고, 둘, 셋, 넷, 하나, 둘. 이렇게 해보시면 느껴지실 거예요. 이게 딱 채가 가려는 때와 내가 힘을 줘야 될 때가 확실히 느껴져요. 갔다가 그냥 손목으로 헤드를 먼저 보낸다든지, 아니면 몸이 먼저 가서 뒤로 빠진다든지, 그게 아니라 갔다가 떨어진 타임에 힘을 딱 실어주는 타이밍 리듬이 너무 좋아졌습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일단은 4번 아이언인데, 네, 지금처럼 갔다가 자연히 좀 기다려줘요. 가자마자 치려는 게 아니라 갔다가 가는 타이밍, 갔다가 가는 타이밍. 좋아졌습니다. 확실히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한번 7번 한번 쳐볼까요?
가자마자 급한 게 아니고 갔다가 가는 타이밍. 자, 정리를 하면 백스윙을 이렇게 팔로 많이 들었는데, 자, 손은 가만히 놔두고 코어 돌리는 힘이 생겨요. 배꼽 돌리는 힘, 몸통이 잘 돌기 때문에 백스윙도 여유가 있고 공간도 잘 생기고, 가는 타이밍, 던지고 나서도 머리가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고 잘 버텨주는 구심점이 잡히니까 여기서 가속도가 더 붙으면서 아주 좋습니다. 한번 강하게 쳐볼까요? 한번 강하게 쳐볼게요. 이게 강하게 칠 때도 공이 맞는지. 잘 맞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럼 이 느낌으로 드라이버도 한번 쳐볼게요. 제가 드라이버가 코스 나가면 드라이버가 백스윙이 굉장히 빨라요. 리듬도 급하고, 백스윙이 급하니까 빨리 풀려서 좀 이렇게 들면서 미스샷이 많이 나오는데, 확실히 탑에서 쳐지는 느낌이 들어요. 스윙을 전에는 이렇게 팔이 먼저 갔어요. 팔이 먼저 가면서 몸통이 잘 안 돌았는데, 지금은 딱 하체를 잡아도 딱, 딱 이렇게 코어가 잘 돌아줍니다. 아, 아주 좋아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이거 너무 좋고요. 지금 리듬 너무 좋고, 여러분들도 연습하실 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모로 이건 다양하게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